가지 말라고 애원했건만 못 본 채 떠나버린 너 소리쳐 불러도 아무 소용없더라. 언제나 여러분, 언제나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맘. 언제나 당신 생각, 언제나 당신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맘. 더 크게, 더 크게, 더 크게. 네, 안녕하세요. 김용빈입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너무 좋은 무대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. 네. 이렇게 비가 오는데 자리를 한 분도 안 뜨시고 여기 요렇게 저 뒤에까지 있어주셔서 너무너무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2시부터 오셨잖아요. 괜찮으신가요? 아까 비가 너무 많이 왔잖아요. 괜찮아요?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.
괜찮아! 나는 안 괜찮아! 안 괜찮아! 네, 걱정돼가지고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 글을 올렸어요. 너무 걱정돼가지고. 네, 괜찮으시죠? 네, 우리 저희 멤버들 보니까 또 마음이 이렇게 사르르 또 녹죠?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마지막 무대인데 즐겨주실 거죠? 네, 감사합니다. 물 한 잔, 예, 먹어도 될까요? 네, 네.
잘생겼다 김용빈! 잘생겼다!
잘생긴 거 알고 있어요.
잘생겼다 김용빈! 잘생겼다 김용빈! 잘생겼다 김용빈!
오늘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여기 다 입장이 안 돼서 저기 그 옆에 또 계시는 함성 한번 들려주세요. 저기 옆에 자리가 5,000석이래요. 5,000석이고 여기가 여러분 3,000석이라 합니다. 그러면 이게 지금 뒤에까지 계시니까 한 10,000명이 오늘 여기 계시는 거죠? 너무너무 제가 떨지를 않는데 마음이 막 두근두근 막 이거 떨리고 막 그래요. <laughs> 같이 즐겨주시고 함성 많이 질러주실 거죠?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은 두 번째 곡 들려드릴 건데 제가 너무너무 아끼고 사랑하는 곡입니다. 여러분, 이별입니다.